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 구약 때부터 기록되어 있었음을 제자들한테 가르치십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을 통해 전하고자 하셨던 핵심 메시지가 무엇이었을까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팔 절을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것은 증인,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예수님이 죽으실 때 제자들은 도망갔습니다. 또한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바로 믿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죽음을 무릅쓰고 예수님의 부활을 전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소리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이날 제자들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주님께 기도하는데요. 그때 그들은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약속하신 성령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렇게 성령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된 제자들은 순교할 때까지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이 됩니다. 즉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경험한 것이 제자들의 삶 속에서 터닝포인트, 삶의 전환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엄청나게 큰 믿음이 있던 것도 아닙니다. 처음부터 목숨 걸고 선교에 힘썼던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제자들이 연약하고 믿음이 부족해도 그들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소망하기로는 내가 아무리 부족할지라도, 믿음이 연약할지라도 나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우리 주님의 그 사랑 가운데 오늘 그 제자들과 같이 성령의 역사하심을 입어 내 삶의 터닝 포인트를 밟기 소망합니다.